안녕하세요. ERP정보관리사 인사 1급 2019년도 3회 기출문제 풀겠습니다. 회사 코드는 인사 1급 회사 A예요. 인사 1급 회사 A, 사원 코드는 장미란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 하시고 들어갈게요. 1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핵심 ERP 사용을 위한 기초사업장 정보를 확인하고 내역으로 알맞지 않은 것. 네, 사업장 정보이기 때문에 시스템 관리 쪽에 회사 등록 정보에 사업장 등록 보시면 되고요. 1번부터 보시면 인사 1급 회사 본사 사업장 업태는 제조도소매 맞고, 인천지점 사업장의 관할 세무서는 인천 맞고요. 3번 회사 본사 사업장은 이행상황 신고 구분 월별 맞습니다. 인천지점 사업장 종목은 완구용품이 다 틀렸네요. 레저용품이라 틀렸습니다. 4번이 틀린 답으로 정답으로 맞추시면 되겠네요. 2번 문제, 당회사의 직종 기초코드 등록을 확인하고 2019년 귀속 기준에 생산직 비과세 적용 대상 기준 직종으로 알맞은 것은 인데요. 네, 요거는 인사급여관리 쪽에 기초환경 설정에 인사기초코드 등록에 있는 직종, 사원그룹 쪽에 있는 직종을 보시면 되고요. 비고란에 있는 게 구분자입니다. 생산직 구분자가 1이라는 얘기고요. 지금 현재 사용 종료가 안 된 환경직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2번이 정답입니다. 3번 문제, 당회사의 인사급여 기준에 대한 각 구분별 설정 기준 확인하고요. 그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자, 인사급여 환경 설정 가신 후에 볼 텐데요. 1번 회사의 월일수 산정은 한 달 정상일이 아니라 당월이라서 틀렸고, 2번 근속기간 계산기준 입사일 2번이 맞는 답이네요. 그리고 퇴사자는 1할인데 월로 되어 있어서 틀렸습니다. 4번 같은 경우 지방소득세 부분은 귀속연월만 일치하면 데이터를 집계할 수가 있는데 모두 일치해야 한다는 말이 틀렸습니다. 맞는 답은 2번이네요. 4번 문제, 당회사 박국현 사원에 대해서 2018년 귀속 연말정산 기준으로 부양가족 반영하고자 한다. 직접 부양가족을 반영하고서 정보를 알맞은 것은, 자, 인사관리 쪽에 인사정보 등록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네, 급여정보 쪽에 가시면 부양가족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연말정산 가족 기준으로 2018년이고요. 조회하시면 내용이 나오고 사원들 나오고요. 박국현 사원에 대해서 반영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내용 확인하시면 되는 부분인데요. 자, 배우자 공제, 박국현 사원은 여기 있죠. 배우자 공제 비해당 1번 틀렸고, 부녀자 공제 비해당 틀렸고, 3번 장애인 1명 맞네요. 이 3번이 맞는다. 60세 이상 부양가족 하나라서 틀렸습니다. 네, 5번 문제. 다음 중 핵심 ERP 사용을 위한 기초부서 정보를 확인하고 내용을 알맞은 것은, 자, 기초부서 정보니까요. 시스템 관리 쪽에 부서 등록하시면 되겠고요. 네, 영업부 2000번 사업장 소속의 1000번 부문으로 관리된다. 틀렸죠. 부문 2000번 부문이라 틀렸고, 1000 관리 부문에 속한 부서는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네, 맞네요. 3번 현재 사용 중인 1000번 사업장 소속 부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틀렸고, 4번 현재 사용 중인 2000번 사업장 소속은 하나, 둘, 셋, 3개입니다. 2번만 정답이네요. 6번 문제. 당회사에서 이서윤 사원에 대해서 인사발령을 적용한 전체 내용 확인하고자 한다. 해당 사원의 발령 내역에 대한 설명 중 올바르지 않은 것입니다. 요거 발령 내용 전체를 볼 거기 때문에요. 인사기록 카드 쪽에서 인사 발령 부분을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이서윤 사원, 네, 여기 18번째 있네요. 네, 인사 발령 쪽 아래에 쪽 내용이 있습니다. 2019년도 인사 발령 시 부서는 총무부, 관리부에서 총무부로 갔죠. 1번 바로 틀린 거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다른 내용은 맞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7번 문제. 2019년도 1월 과장 직급의 호봉을 새로 반영했다. 직장 호봉 테이블 기준으로 인상 적용하라고 했습니다. 자, 호봉 테이블 등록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과장 직급에 2019년도 1월로 해서 적용 시작 연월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인상하려면 여기 안에 데이터를 갖고 와야 돼요. 그래서 호봉을 복사해서 갖고 올 겁니다. 과장 직급이고 직전 연도 거니까, 네, 직전 거니까 직전 거 갖고 온 다음에 일괄 인상을 통해서 기본급 8%, 연장수당 3%로 해서 정률 적용을 하겠습니다. 8호봉 합계는 3079500, 정답 4번이네요.
8번 문제 2019년도 귀속급여 지급 항목에 대한 설정 기준의 설명을 올바르지 않은 것. 자, 지급공제 항목 등록에 가서 보면 되는 부분이고요. 네. 급여 쪽에 지급 조회. 현장근로수당은 비과세 맞고 야간근로수당 맞네요. 자격수당은 퇴사자 미지급 맞고요. 근속수당은 수습직 지급 안 하고요. 맞는 얘기. 영업촉진비는 부서별로 지급을 분류하는 거까진 좋았는데 지금 마감 취소하고 보면 금액이 달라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4번이 정답. 9번 문제 2019년도 1분기 내부교육 대상자 중에 평가 우수자에 대해서 교육수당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교육평가 쪽 보시면 되고요. 네, 내부교육 관련해서 90점에서 100점 이상인 사람은 김소형, 장명훈 2명이네요. 정답은 1번. 10번 문제. 자, 근속수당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근속연수 현황 쪽 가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사업장은 모든 사업장이니까 그냥 두시면 되고 부서도 그냥 두시면 되고 퇴사자 제외하고요. 기준은 2019년도 5월 20날 미만 일수는 표시하고 경력은 제외. 그러면 조회가 되는 부분이고 10년 이상자는 15년 이하자에서 보시면 되는 부분 6명, 15년 이상자는 20년 이하에서 보면 되는 부분 10명입니다. 총 그래서 130만원 지급이 되겠습니다. 정답 3번. 11번 문제예요. 자, 5월 기소 특별급여 소득을 지급하고자 하는데요. 지급일자를 등록하고 생성하라고 합니다. 급상여 지급일자 등록에 가서 2019년도 5월달 특별급여에 대한 걸로 일괄 등록을 들어가겠습니다. 사업장은 전체고요. 사무직은 연봉 1급, 생산직은 월급 1급 이렇게 해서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적용한 다음에 급여관리 쪽에 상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에 가서 2019년도 5월에 해당되는 특별급여를 지급해 보도록 할게요. 구하라는 건 총 과세금액이라서 급여 총액 쪽에 보시면 되는데 아직 계산 안 했죠. 전체 클릭 급여 계산.
급여 총액의 과세 총액은 3999970입니다. 정답 3번. 12번 문제예요. 상용직 급여 관련된 걸로 해서 최명수 사원 입사했고 입사자에 대한 환경 설정을 보기와 같이 하라고 합니다. 자, 입사자 수습 적용 안 하고요. 그리고 입사자 급여 계산 기준으로 월일 20날로 하면 되겠네요. 자, 일단은 인사정보 등록 쪽에 최명수 사원 재직정보 쪽에 수습 적용 안 한다는 부분으로 해서 최명수 사원, 네, 여기 수습 적용 부로 해서 하면 되는 부분이고, 네, 그리고 입사자 수습 적용 인사급여 환경 설정 쪽에 가서요. 입사자 급여 계산은 월일 기준 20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네, 입사자 수습 적용 안 하고, 그리고 상용직 급여 계산 해보겠습니다. 5월 해당되는 급여 조회한 다음에 최명수 사원만 급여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봤더니 급여 실지급액 부분이고요. 정답은 개인정보 쪽에 차인지급액 보시면 돼요. 정답은 2번이네요. 13번 문제, 당회사는 2019년 5월 귀속 상여소득을 지급하고자 합니다. 자, 해당 지급일에 대해서 보기사항을 직접 설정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급상여 지급일자 등록에 가셔서 네, 요거 5월 기준으로 상여 쪽에 해당되는 내용을 해주면 되는 부분인데요. 자, 지급 일자는 6월 10날, 네, 요거는 주어져 있습니다. 지금 급여 구분은 상여, 입사자는 제외, 퇴사자는 월. 네, 여기까지 했고요. 이제 지급 직종 및 급여 형태는 자, 일괄 등록을 통해서 사업장은 인사 1급의 인천 지점이고요. 직종은 사무직, 급여 형태는 월급과 연봉만 해당돼서 적용하시면 되는 부분인데 상여 지급 대상 기간 넣어야겠죠. 적용하겠습니다. 인천지점 사무직 월급 연봉 지급기간으로 해서 등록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급여 계산해 볼게요. 5월 달에 이번엔 상여네요.
조회하면 대상자 나오고요. 전체 선택 급여 계산. 네, 구하라는 거는 총 과세 금액이라서 급여 총액의 과세 16124990 찾으면 되는 문제. 2번이 정답입니다. 14번 문제예요. 천 회사 본사 사업장에 대해서 4월 기속 이체한 급상여 확인하고자 합니다. 급상여 이체 현황 보시면 되고 회사 본사 사업장이고요. 급상여 5월, 4월이죠. 4월. 무급자는 제외. 그리고 회사 본사만 하면 되니까요. 회사 본사만 선택. 회사 본사만 선택. 네, 이렇게 하면 내용이 나오는 부분인데 볼까요? 옳지 않은 거는 기업은행 4650260인데 2개를 써놨네요. 틀렸습니다. 다른 건 맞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15번 문제, 인사 1급 인천지점 사업장 기준 1분기 사용자 부담금 포함한 과세 비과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연간 급여 현황 보시면 분기별로 볼 수 있어요. 조회기간 선택해 주시고요. 지급 공제가 아니라 과세 비과세, 그리고 사업장은 인천지점만 해주시면 되고 사용자 부담금 포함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과세 비과세 보면 하단에 있는 거 92497150 2181130 정답은 2번입니다. 16번 문제. 자, 4월 기소 근태 내역을 확인하고요. 아래 보기를 기준으로 김성실 사원에 대해서 초과근무수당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부분인데요. 지금 책정임금 시급이 주어져 있지 않아서 인사정보 등록에 있는 김성실 사원에 대한 책정임금을 찾아보겠습니다. 컨트롤 F3으로 해서 암호 풀어주시고요. 별표 풀어주시고 나서 시급 12,000원인 거 확인했네요. 그러고 나서 초과근무수당 해당되는 부분을 계산할 텐데요. 근태 결과 입력에 있는 연장과 심야 시간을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4월이죠. 4월이고요. 지급일은 조회. 김성실 사원에 대해서 자, 연장은 15시간 15분, 그리고 총 심야 근무일은 8시간 30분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12,000원 책정임금 시급으로 해서 풀도록 할 텐데, 네, 15시간 15분. 15분이니까요. 15분을 나누기 60분으로 환산하면 0.25예요. 그래서 15.25시간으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5.25 곱하기 시급 12,000원 곱하기 1.5, 요게 연장에 대한 거. 그리고 심야는요, 8시간 30분이니까 8.5 곱하기 12,000원 시급 곱하기 2배 하시면 478500이네요. 정답은 3번입니다. 17번 문제예요. 당회사는 5월 기소 매일 지급의 일용직 사원에 대해서 평일 9시간 근무한다고 가정했습니다. 급여 계산을 해볼게요. 일용직 관리 쪽에 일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 가겠습니다. 네, 2019년도 5월 기속이고요. 지급일은 매일 지급입니다. 그리고 나서 조회하면 대상자 나오고요. 전체 선택 일괄 적용, 평일 9시간으로만 해서 비과세 없고 적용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올바르지 않은 거 찾을 텐데요. 해당 지급 일자의 고용보험료는요, 470701번 맞는 설명. 해당 지급일자 일용직 지급 인원은 6명 맞고요. 3번 차인 지급액 8479220 3번 맞는 답. 4번이 틀렸네요. 과세 총액이 8345250인데 비과세 신고분으로 잘못 써놨네요. 4번이 정답. 18번 문제입니다. 일용직 사원에 대해서 사원별 지급 형태를 구분하여 일용직 급여를 지급하고 있다. 아래 보기 확인하여서요. 5월 기속 지급일 중에서 일정 기간 지급 대상자를 직접 반영 후에 소득세 금액은 얼마인가. 자, 5월 기속은 동일하고요. 일정 기간 지급으로 조회한 다음에 할 텐데 지금 급여 지급 일자 등록에 대상자들이 없어서 요 안에 일용직 급여 대상자를 만들어 줘야겠습니다. 여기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총무부 경리부 사원이에요. 총무부 경리부, 총무부 경리부, 총무부 추가하면 총 6명이 되겠습니다. 네, 다시 일용직 급여 계산으로 와서 조회하면 대상자들 나오고 전체 선택 일괄 적용, 평일 8시간 근무 적용. 구하라는 건 총소득세예요. 급여총액의 소득세 32060이라서 2번이 정답입니다. 19번 문제, 퇴직추계 총액의 30%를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설정하고 있다. 퇴직금 추계 코드를 등록하고 나서 퇴직급여 충당부채 계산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퇴직청산관리 쪽에 퇴직금 추계액 추계 코드는요. 네, 만들어야 되니까 추계 코드를 해서 만들겠습니다. 2019년도로 해서요. 2019년 퇴직 추계 기준일은 2019년도 01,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고요. 계정 유형은 모든 계정이라서 다 체크하겠습니다. 확인해서 추계 코드 만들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은 네, 퇴직금 추계액이 689, 656, 660이 나오고요. 여기에 30%예요. 그래서 계산기를 다시 불러서 689, 656, 660 곱하기 0.3이죠. 206, 896, 998. 근데 절사하니까 990으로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네요. 20번 문제. 5월 25일 회사본사 사업장의 안종남 사원이 퇴직 중도정산을 신청했습니다. 보기 내용에 따라 직접 설정 및 대상자 선정을 하고 중도정산 퇴직금 계산 시 퇴직금이라고 합니다. 네, 중도정산의 경우 기본급 연장근로수당 상여 항목 기준으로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네, 퇴직 기준 설정으로 가겠습니다. 네, 여기 마감 취소를 해서 네, 변경시켜 주시고요. 네, 지금 지급 항목 설정 쪽으로 해서 네, 기본 설정은 네, 되어 있고요. 지급 항목 설정 쪽으로 가서 기본급 연장 다른 거 빼고요. 상여까지만 해서 하나, 둘, 세 개만 해서 확인을 일단 눌러주시고요. 네, 다른 것들은 네, 그냥 프로그램 등록 기준에 따른다고 했으니까 네, 그대로 해서 퇴직금 산정 가겠습니다. 지금 회사 본사 사업장에 해당되는 거고요. 지급일자는 5월 달이니까 5월 달로만 해도 되고 큰 상관은 없습니다. 사업장은 회사 본사라서 회사 본사로 한 다음에 정산금은 중도정산이네요. 조회하면 이렇게 멘트 뜨고요. 대상자 선정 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귀속은 9, 5월, 재직 기준은 그냥 5월로 해도 되겠습니다. 5월로 할까요? 네. 5월달. 뭐 1년으로 해도 큰 상관은 없어요. 네. 2019년도 5월 25일, 퇴직일자도 5월 25일, 신청일자 모두 동일하게. 네, 조회하면 네, 안종남 네, 확인. 확인. 네, 그럼 안종남 사원에 대해서 내용이 네, 이렇게 나오고, 네, 체크하고 일괄 계산 급여정보 쪽에 가면 내용이 나오는데요. 구하라는 건 퇴직금이네요. 그러면 퇴직금 정산 내역 쪽에 퇴직금 보시면 됩니다. 21353280 정답 1번이네요. 21번 문제, 모든 사업장의 2018년도 계속근무자에 대한 연말정산 작업 현황을 확인하고서 작업을 진행한 모든 계속근무자의 공제 현황의 결정소득세 차감 징수 소득세 금액입니다. 연말정산관리 쪽에 연말정산 현황 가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네, 2018년도에 대한 거니까 18년도 계속근무자니까 13월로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모든 사업장이니까 그냥 조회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결정소득세 차감징수 쪽이니까 공제 현황 쪽으로 가셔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쭉 뒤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러면 결정소득세, 결정세, 소득세 2152483 요거, 아이고, 2152483이고요. 그리고 차감징수소득세는 3-3465890 정답 3번이네요. 22번 인사 1급의 회사 본사 이자연 사원의 2019년 현재까지 근로소득에 대한 총 감면세액입니다. 네, 요거는 연말정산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근로소득 원천징수부로 가시면 되는 부분이고, 2019년도 해서 사업장은 회사 본사 조회하면 이자연 사원 15번째 나오고요. 여기에서 쭉 옆쪽으로 가시면 감면 쪽이 나옵니다. 감면은 좀 뒤쪽으로 61번 감면 소득과 감면 세액이 나오네요. 세액만 보면 되니까 231, 624에서 4번 정답입니다. 23번 문제, 4월 퇴사한 김영수 사원에 대해 중도정산 진행했습니다. 부양가족 명세 확인하고요. 김영수 사원의 인적공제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 네, 중도정산 한 부분 연말정산 자료 입력 쪽으로 가서 4월에 퇴사한 내용으로 볼 텐데요. 조회하면 김영수 사원 나오고요. 인적공제 부분 여기 나왔네요. 자, 부양가족 중에 김학균의 경우 김학균 경로우대와 장애인 경로우대 다 받는 거 맞네요. 예, 요거 중복공제 가능한 거라서 1번이 정답이 맞고요. 김용수 사원은 한부모 공제 적용 비해당이라서 아니고, 자녀 관련 총세 공제액은 30만원 적용. 지금 20세 이하가 2명인데요. 2명인 경우에는 세공제 요거는 여기서 정산명세 쪽에서 보시면 되는데, 자, 근로 자녀 50250이네요. 30만 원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틀렸고, 기본공제 대상자 모두 4명이고요. 900만 원 인적공제 볼까요? 네. 여기 하나 총 4명, 부양가족 하나 둘 셋 넷 해서 기본공제자에 있는 거 4명 맞습니다. 추가 공제는 기본공제자에서 추가가 된 거니까 요거까지 세시면 안 돼요. 기본공제 안에 있는 본인 1명, 부양가족 3명, 총 4명만 세시면 됩니다. 그래서 틀렸죠. 그래서 정답은 1번만 맞습니다. 24번 문제 4월 15일 퇴사한 김영수 사원의 급여 및 퇴직금 계산, 사회보험 상실신고를 해야 한다. 사회보험 중에 건강보험 상실일, 건강보험에 대한 상실신고 기한을 바르게 짝지은 것인데요. 네, 사회보험 관리 쪽에 사회보험 상실관리 쪽으로 가서 보시면 상실된 내역이 이제 보일 거고, 네, 여기 있네요. 건강보험 상실일은 4월 16일이라서 네, 상실일은 여기 있는 거 4월 15일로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신고기한은 상실일로부터 14일 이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이론적인 사항을 좀 같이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었네요. 정답은 3번입니다. 25번 문제. 아래 보기를 기준으로 인사급여 환경 설정 직접 확인하라고 했으니 확인하고요. 인사 1급 인천 지점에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추가 시에 근로소득 구분에 대한 총 인원수, 총 지급액입니다. 네, 여기서 인사급여 환경 설정에 가서요. 네, 사업장별 신고로 바꿔야겠네요. 자, 지금 원천세 신고 유형 쪽으로 해서 사업자 단위 과세 신고로 바꾸시면 되는 부분이고, 사업장별이죠. 사업장별이고요. 네, 그리고 이행상황 신고서 집계 방식은 지급연월이라서 지급연월을 바꾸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신고서 생성하면 되는 부분이라서 세무관리 쪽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오시면 되고요.
네, 2019년도 신고사업장은 인천지점이네, 인천지점. 네, 신고서 추가하겠습니다. 네, 2000 정기신고고요. 2019년도 201902, 지급은 2019년도 03, 소득처분 비해당, 제출 일자는 두시면 되고요. 확인, 확인. 매월 징수분에다가 연말정산 데이터 반영한다고 했으니 두 번째 거 하시면 되고, 네, 분납하겠다고 했습니다. 2월분 분납 반영 적용하면 내용이 나오고요. 자, 근로소득 구분에 대한 총 인원수와 자, 총 지급액을 구하라고 했어요. 11명이고요. 128, 199, 160으로 해서 정답은 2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문제 다 풀어봤고요. 잘 안 풀리시는 문제는 다시 한번 꼭 체크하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